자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삼일입니다. 아, 자, 예상을 깨고 트럼프가 이 주 정도 뭐, 예, 여유를 주겠다 이랬는데 그 사이에 이란 본토를 폭격을 했습니다. 자, 핵시설 세 곳을 파괴했어요. 그래서 평화 아니면 파괴다. 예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빨리, 예, 더 폭격하기 전에 협상 테이블로 나와라 하면서 예상외로 좀 강력하게, 예, 좀 대응을 했네요. 자, 이란도, 예, 바로 또 이스라엘로 복수를 했고요. 그리고 문제는 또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했어요. 그래서 원유값이 급등을 했습니다. 자, 지금 뭐 crude oil 뭐 기준으로는 뭐 칠십팔 달러까지 뭐 올라가고 있네요. 예. 자, 뭐 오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데 또, 자, 이렇게 해서 또 중동 리스크가 다시 또 좀 번져났어요. 좀 평화, 예, 회담으로 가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었는데, 뭐 비투 폭격기가 살짝 이동하고 뭐 이런 거 좀 수상하다 했는데 역시나, 예, 예, 이렇게 군사 옵션을 사용을 해버렸, 해버렸습니다. 자, 이번 주 일단 일정을 좀 말씀드리면, 어, 이번 주는 뭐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미국 그 정도 좀 중요하고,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나와요. 수요일 날. 그리고 피씨가 있죠. 예, 개인 소비 지출 피씨가 금요일인데, 자, 그리고 이제 잘 풀려갈 만한 이런 상황이었어요. 코스피도 이제 이란을 딛고, 이란 이라크 충돌을 딛고 이제 삼천 포인트까지 찍었는데, 자, 오늘은 일단은 다시 하락 출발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, 그래서 일선, 뭐 오일선 깨고 출발할 수도 있어요. 시가는. 예, 왜냐면 일단 당장 유가가 급등하고 미국이 개입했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, 예, 긴장감이 좀 세진단 말이에요. 또 우리나라도 뭐, 예, 저기 이제 북한, 예, 핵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우려감 나온다는 거죠. 예, 북한도 혹시 막 군사 옵션 쓰는 거 아니야? 물론 북한은 그렇게 하진 못합니다. 이란하고 처지가 다르니까. 예. 자, 어쨌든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 긴장할 수도 있는 거죠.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우리나라가. 예. 자, 뭐 삼천 깨고 시작할 것 같아요. 뭐 오늘 뭐 얼마나 하락하고 눌렀다 뭐 반등하고 이럴지는 모르겠는데, 어쨌든 예, 삼천 포인트 돌파한 흐름에 일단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. 이게 빨리 끝나야 돼요. 이것도. 예, 뭐 협상 테이블을 하던 아니면 제가 그 얘기 했죠. 예, 뭐 안 좋은 일이지만 뭐 평화적으로 못하면 빨리 해야 된다고. 예, 군사 옵션을 그 얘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. 예. 그래서 트럼프는 이제 이란을 지워버리, 지워버리기로, 그러니까 정권을 바꾸는 거죠. 예, 결정을 한 것 같아요. 예, 제가 볼 때는. 예, 이미 저렇게 군사 옵션을 했기 때문에 이란 성격상, 예, 그냥, 예, 뭐 아니면 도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, 예, 그거 봐야 되겠습니다. 골치 아파졌어요. 어쨌든 지상전 뭐 이러면 지상군 투입이면 이거 시간 또 몇 년 걸릴 수도 있, 있, 있다는 거죠. 자, 증시 입장에서 보면, 예, 증시는 또, 예, 중동 리스크는 또 빨리, 예, 잠재우는 그런 경향은 있어요. 근데 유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런 게 충돌이 좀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뭐 이천구백육십 대 뭐 이런 데 다시 체크할 수도 있어요. 예, 이런데. 자, 코스닥도 마찬가지. 예, 얼마나 반응할지는 모르겠어요. 예. 하지만 또 칠백팔십 도 깨겠죠. 오늘 어쩌면. 그리고 뭐, 예, 사태의 중요도에 따라서, 예, 좀 당분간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. 예. 우리가, 그리고 우리가가 아니라 이제 많은, 예, 군사 전문가들, 정치 전문가들이 예상했듯이 그냥 뭐 늘상 충돌하던 거에서 미국이 개입하면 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미국 개입이 뭐 그닥 증시에서는 좋은 역할은 아니다. 하지만 장래를 볼 때는, 예, 뭐 어쩔 수 없, 없었 선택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어쨌든 좀, 예, 이제 유가하고, 예, 이란과 이란의 반응, 이게 중요하다. 자, 증시에서 최선의 케이스는 뭐다 오늘? 어, 중동 리스크 다시 커졌구나. 개파락인데 뭐 그거 늘 있던 일이잖아. 미국이 해결하겠지. 예, 유가 진정되겠지. 뭐 이러면서 양봉 보이는 거고요. 최악의 경우는, 예, 이거 오래 갈 수도 있겠는데. 예. 자, 이게 호르무즈, 예, 해협 봉쇄가 이게 굉장히 좀 안 좋다라는 거예요. 예, 그것 때문에 좀 유가하고 맞물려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도, 예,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